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2 3과의 대화문을 먼저 공부하도록 할게요. 자, 대화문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Listen and talk 1. What show are you watching? 여기는 뭘 보고 있냐? So watching. 진행형이니까 비동사 ing니까 뭐뭐 하는 중이다, 그죠? 그래서 셀리 너 뭘 보고 어떤 쇼를 보고 있는 거니? What이 이제 쇼를 꾸며준 거예요. I'm watching the Sci Magic Show. Science를 줄인 말인 것 같아요. Science Magic Show. 과학 마술 쇼를 보고 있는 중이야. It's new program. 그것은 새로운 프로그램인데, 자, 1번에서는 Have you heard? 들어본 적 있니? Have you heard about it? 자, 그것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니? 자, 이거는 it이 가리키는 것은 new program, magic, science magic show 같은 의미가 되겠죠? No, 아니. 자, 이번에서는 들어본 적이 없어. No, I haven't. What's it about? 뭐에 관한 것인데? 라고 이제 질문을 던졌고요. 들어보지 못했다고 했고, The program uses. 그 프로그램은 사용한다. Science, 과학을 사용하는데, to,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explain, 설명하기 위해서. 근데 마술 묘기, 마술 묘기 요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magic trick, magic tricks, 여기 묘기, 재주 뭐 이런 뜻입니다. 마술 묘기를 설명하기 위해서 과학을 사용해. 자, 그 다음 남자친구가 마지막으로 oh, it. 3번에서는 재밌게 들리는구나. It sounds interesting. It sounds interesting. 재밌겠다. 흥미로울 것 같다. 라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2번으로 건너가서 자, mom, 엄마. 4번에서는 너, 들어본 적 있어요, 어머니? Have 소문자로 써야 되겠네요. Have you heard about? 엄마 들어본 적 있으세요? Chat robot. 로봇이 채팅을 하나 봐요. Chat robot. 자, 지금부터 벌써 이게 지금 교과서가 개정이 됐는지 한 5, 6년이 됐는데 그때 이 얘기를 꺼냈는데 드디어 챗 GPT라는 게 만들어졌죠? 대세인 것 같아요. 자, No, I 5번에서는 haven't 들어본 적 없는데 No, I haven't. 엄마께서 들어본 적 없다고 말씀하시고 이제 궁금하니까 물어봐야 되겠죠? What is it? 뭐냐? 라고 물어보시니까 아들이 It's a phone. 자, 그것은 하고 그것은 핸드폰의 폰의 애플리케이션. 애플리케이션. 자, 이건 앱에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앱 있잖아요. 그거에 원래 full name이에요. 전체 이름. 그래서 애플리케이션은 뭐 응용 프로그램이라는 뜻입니다. 원래 뜻은 응용 프로그램. 애플리케이션 자체가 적용, 응용 이런 뜻입니다. 그거는 핸드폰의 앱이야, 엄마. You can ask. 엄마는 질문할 수 있어. Any questions. 어떤 질문도. 그리고 it will answer. 자, it이 가리키는 건 챗 GPT는 아니고 챗 로봇이죠. Will answer. 대답을 할 거예요. Let me show you. 제가 보여드릴게요. Emily라고 이제 로봇한테 챗 GPT라고 하게 그냥 챗 GPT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에밀리인가 봐요, 이름이. 에밀리. 자, 6번에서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오늘 날씨 어떨 것 같아? 어떨 것 같아? What's the weather like? 이렇게 쓰셔야지 오늘 날씨 어떨 것 같아요? 날씨 어떨 것 같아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what like는 how하고 똑같아요. how. 그래서 어떠냐? 야. 또 쌤의 콩이 콩 제 고양이 이름이 콩이에요. 그래서 콩이가 또 문을 닫아놨다고 문 열라고 난리네요. 자, it's. 자, 그럼 뭐라고 대답하는 게 좋을까요? 비가 내릴 것 같아. It's going on. Going to군요. It's going to rain. 비가 내릴 것 같아. 하고 로버트가 대답을 한 거죠. So you will need umbrella. 너는 우산이 필요할 거야. 와우. 하면서 어머니께서 What a great application. 자, 이거 what을 쓴 이유는 감탄문이에요. 여기 보면 느낌표가 있잖아요. 그래서 감탄문은 what, a, 형, 명 이렇게 쓰셔야 돼요. What으로 쓰게 되면. 근데 how로 쓰게 되면요. How, 형, a, 명 이렇게 써야 돼요. 알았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달라집니다. 그렇죠? A하고 형용사하고 위치가 바뀌니까 그거 신경 쓰셔야 됩니다. 자, 요거 좀 느낌 있는데 꼭 외워두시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것도 좀 중요하네요. Next 3번으로 건너가서 Hello student, 안녕 얘들아 하면서 아, 선생님이신가? 자, 9번에서는 어떤 얘기를 이어갈까요? 9번에서는 너희 들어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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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you heard about, 들어본 적 있니? DIY drone class. 이건 뭐 DIY는 do it yourself죠? 스스로 뭔가 만드는 걸 얘기합니다. 자, 드론을 스스로 만드는 수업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냐? You can make, 너 만들 수 있어. 너 자신만의 뭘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요 자리는 드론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수업에서 드론 너만의 뭐뭐만 own은 이런 느낌이에요. 소유를 좀 강조하는 거. 소유격을 좀 강조한다. 드론을 쓰면 되겠고요. 이쪽은 너는 너만의 드론을 만들 수 있다. The Youth Community 청소년 센터가 제공한다. Offer, own이 있군요. 자, offers 센터가 주어니까, 그죠? 커뮤니티 센터가 주어니까 단수잖아요. 그래서 s가 꼭 들어가야 되고 수업을 제공합니다. 3시에 수업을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10번에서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Every week Wednesday, 수요일마다니까요. Wednesday, when 이거 스펠링 맨날 헷갈려요. D가 먼저 나오죠. Wednesday. 우리 중딩 여러분들이 더 잘 쓸 것 같아요. 자, Wednesday 매 수요일마다 화요일인가요? 어, 화요일이구나. 수요일이죠. <laughs> 자, 왜 이렇게 헷갈리니? 자, 수요일이요. 매주 수요일마다 3시에 수업을 제공합니다. 3월 달이에요. 아, 5월에. 아, 쌤, 고양이가 쌤을 정신없게 해갖고 지금 굉장히 쉬운 것들이 헷갈리고 있어요. 자, make your special, 너만의 특별한 드론을 만드세요. 그리고 learn, 배우세요. 자, 뭘 배워야 되냐? 자, 방법, 뭐뭐 하는 방법이니까요. How to. 그 다음에 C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 조종하는 방법이니까요. Control이 괜찮겠네요. Control, control it. 자, it이 가리키는 건 뭐 너의 special 드론이 되겠죠? 드론이 단수니까 it으로 썼다. Don't, 그 다음에 don't miss, 놓치지 마세요. Don't miss this great chance, 이 큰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라고 대화를 끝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 listen and talk to로 가서 여자친구가 you know what? 너 그거 아니? Wow. 자, you know what? I made, 나 만들었어. 감자 시계를 어제 만들었어. Potato clock. Potato clock.
Potato clock, 감자 시계. 그러면서 깜놀하면서 뭔 말이야 그게? What do you mean? My clock, 내 시계는 자, 15번에는 작동한다. Work가 작동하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my clock이 주어잖아요. 단수죠? 그래서 단수니까 주어가 단수면 동사에 s가 붙습니다. With potato. 감자로 시계가 돌아간대요. 감자로. Not with 배터리가 아니라 not with는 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단어가 있어요. 뭐뭐 없이. Without 쓰면 한 번에 한 단어로 해결이 가능하죠. Without batteries 이렇게 쓰면 되는데 여기서는 not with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걸로 바꿔도 괜찮아요. Without. 그 다음에 potato는 감자는 can produce. Produce는 생산하다라는 뜻이고요. Electricity 전기예요. 전기. 전기를 생산할 수가 있어. That's interesting. 흥미롭구나. 자, 여기서 produce하고 electricity, 전기 이런 스펠링들 잘 알아두시고요. Without도 알아두시고 이 표현이 바뀔 수 있다는 거. Next, Lisa. Lisa. 16번에서는 What did you do last weekend? 지난 주말에 last weekend 너 뭐 했냐? What did you do? 라고 쓰시면 되겠고요. I made, 나 만들었어. Egg ball, 달걀 공을 with my brother, 내 동생과 함께. Egg ball, 달걀공. 그러면서 그게 뭔 말이야? 무슨 의미니? What do you mean? 뭔 말이야? We put an egg. 우리는 달걀을 넣었어. Vinegar. 이건 식초예요. 식초. 식초에다가 달걀을 for 2 days. 이틀 동안. 여기 숫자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숫자가 나오면 for를 뭐뭐 하는 동안 이란 전치사의 의미로 해석을 합니다. 오케이, 바리? Then 그리고 나서 달걀은 공으로 어떻게 된대요? 변한다. Turn into 하면 뭐뭐로 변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역시 egg가 주어니까 단수여서 s를 붙이고요. Turns into ball. 공으로 변한다. Wow, I want to make one too. 나도 하나 만들고 싶은데.
여기서 중요한 거 뭐가 있을까? Vinegar turn into, 얘가 제일 중요하네. 뭐뭐로 변하다, 그죠? 자, 넘어가고요. 뿅. 세 번째 대화는 안나야, let's 뭐 하자냐? 19번에서 만들자. Let's make mystery card를 만들자. For science experiment. Experiment는 실험이라는 뜻입니다. 실험. 과학 실험을 위해서 우리 신비 카드, 미스터리 카드를 만들어 보자. 미스터리 카드, 뭔 말이야? 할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자, what do you mean? 무슨 의미야? It's a special card. 그거는 특별한 카드야. You can hide. Hide가 이제 숨기다라는 뜻이죠? 너의 메시지를 숨길 수가 있대요. What do you make? How do you make it? 어떻게 만드는 건데? 자, 21번에서는 섞어라. Mix. Mix가 이제 섞다라는 뜻이죠? 섞다. 베이킹 소다하고요. 그 다음에 water, 물을 섞으래요. 이게 목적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write message. 메시지를 쓰세요. On the card. 카드 위에다가, 카드 위에 메시지를 쓰세요. With it, 그것과 함께. How can you read the card? 뭐 어떻게 그 카드를 읽냐? Paint, 뿌려라, 칠해라. 동사로 사용한 거예요. 칠하다. Over the card. 카드 위에를 칠하래요. With 뭘 가지고서요? 포도주스를 가지고. Grape는 포도잖아요. 그죠? 그리고 then message, 그러면 메시지가 appear, appear는 나타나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거 조금 정리하면, 자, appear 나타나다고요. 메시지가 단수죠? 단수라서 또 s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뭐가 또 있을까요? 중요한 게 딱히 별로 없어 보이긴 한데 experiment 단어도 좀 알아두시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넘어갑시다. Real life communication. 자, 이쪽에 내용은, 자, 22번에서 뭐라고 질문해야 될까? 22번에서는 너 들어봤니? 간만에 나왔네. Have you heard about the smart app contest? 자, 컨테스트는 보통 대회라는 뜻이죠. 대회. 스마트 앱 대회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니? 하고 여자아이가 질문을 했더니 남자친구가 뭔 소리야? What do you 아닌가? 23번에? 아, 들어봤다라고 대답을 해야 되는군요. 자, yes, I have. 나 들어봤어. Yes, I have. Are you going to enter it? 너 거기에 enter가 원래 들어가다라는 뜻이잖아요. 들어가다.
자, are you going to enter it? 자, 그 대회에 출전할 거니? 뭐 그런 의미가 되지 않을까요? 참가하다로 의역이 되어 있나요? 일단 enter는 들어가다가 맞습니다. 여기서는 의역돼서 참가하다로 되어 있고요. 참가하다. Yeah, I'm going to send my idea. 내 아이디어를 보낼 예정이야. Be going to 하면 will하고 똑같잖아요. 그죠? Will send. 보낼 거야. About Pick Gardener app에 대해서 Pick Gardener app에 대한, 자, 요거는 앞에 있는 아이디어를 꾸며준 거예요. 이 친구가 앱을 만들었나 봐요. 앱 이름인 것 같은데요. 지금 보니까. 자, Pick Gardener 앱에 대한 나의 아이디어를 보낼 예정이야. Pick Gardener 앱? 자, 하면서 물어봤죠. 그게 뭔 말이야? 여기에 들어가야 되네요. What do you mean? 무슨 말이니? When you take a picture of a plant. 너가 take picture of 하면은 사진 찍다란 뜻편이죠. 사진을 찍다. 너가 식물의 사진을 찍었을 때 그 앱이 말해줄 거예요. 너에게 you. 자, 뭐를 말해주냐면, 요거의 간접 목적어고, 목적어, 뭐, 누구누구에게, 그 다음에 여기가 직접 목적어 자리예요. 뭐, 뭐, 을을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Take care of는 보살피다, 다루다, 뭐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것을 어떻게 다루는지 take care of it 방법을 얘기하니까 how to take care of it. 그것을 어떻게 다뤄야 될지, 보살펴야 될지. 이 가리키는 건 뭐 플란트가 되겠죠. 식물을 보살피고 다뤄야 되니까. 자, 그것을 가르쳐 줄 거야. 26번에서 마지막 뭐뭐처럼 들린다. 들린다가 sounds 동사예요. 그 다음에 뭐뭐처럼이니까 뒤에 명사가 오면 like를 써야 돼요. 명사가 어디 나왔지? 짜잔, 여기 있죠. 그죠? Useful이 유용한 이란 뜻이니까 여기 명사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useful은 useful 유용한입니다. 유용한. 여기 like가 있어야 돼요. 뒤에 명사로 끝나게 되면 전명구, 그죠? 자, 매우 유용한 앱처럼 들리는구나. 그리고 여기 중요한 부분 체크하면 how to take care of it. 자, 여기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 있을까? enter 참가하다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뭐 그런 뭐 없네요, 더 이상. 자, 수고했습니다. 여기까지 중2 3과 대화문이었습니다. 바이바이.